슬기로운 아침 시간 여섯 번째 창세기 6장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위대했고 아름다웠지만 이 땅에 죄가 들어옴으로 거짓과 시기, 미움과 살인, 가족 공동체의 파괴가 있었음을 지난주 창세기 5장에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족보 이야기를 통하여서 예배 공동체 밖에 있는 집단과 예배 공동체 안에 있던 영혼들의 삶을 좀 잠깐 짧게 비교해 봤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그 예배 공동체 안에서 순종의 모습을 보였던 노아라는 인물이 등장됨으로 하나님이 그 예배 공동체를 어떻게 이용하시고 사용하시는지를 보게 됩니다. 죄가 생각보다 그 파급력이 컸고 강했기 때문에 성경은 예배 공동체 밖에 있는 영혼들을 통하여서 어떻게 이 땅이 변화가 되는지 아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6장 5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창조가 엉망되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모든 피조물을 쓸어버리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은혜 입은 한 사람 노아 때문에, 예배 공동체 한 영혼 때문에 하나님은 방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사랑과 은혜를 베풉니다. 부모의 사랑을 깨달은 아이들은요, 자신의 삶을 순종함으로 그 사랑에 보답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부모가 아무리 사랑을 하고 많은 은혜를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부모의 사랑과 은혜를 발판 삼아서 귀한 삶으로 살지 못하면은요, 부모의 사랑과 은혜는 헛수고가 되는 것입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구원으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영혼이 구원받은 사람의 삶을 살아내야 구원의 은혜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변화된 삶을 살지 못한다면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욕보이는 것이 됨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기에 은혜에 대한 완전한 보답은요, 바로 순종이고 바로 은혜에 대한 응답은 말씀을 지켜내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창세기 6장에서 등장하는 노아는요, 은혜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보답한 영혼, 하나님과 함께 아름답게 동행한 사람의 좋은 예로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은혜 입은 노아의 모습이 어땠는지 6장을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 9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이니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9절에서 노아를 소개하죠. 의인이다, 완전한 자라, 동행한 사람이다 라고. 혹시 동행이 뭔지 기억하십니까? 동행은요, 같이 걷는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 길을 걷는 것과 같이 함께 생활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각자가 생각이 있고 또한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친한 사람과 동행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렇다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쉬울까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동행함에 있어서 합의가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의 동행은 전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맞추기 위해서 자기 부인으로 시작하여서 또한 포기가 표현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동행은 자기 부인으로 시작하여서 순종으로 끝나는 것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노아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진정한 삶으로 살아내기 위하여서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말씀 중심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냄으로써 주님과 동행하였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부터 15절까지 노아의 삶에 계속되는 교훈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으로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하나님이 방주에 대한 설계도를 노아에게 주셨고 노아는 이 방주의 설계도대로 만드는데 120년의 시간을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악으로 가득한 이 땅을 곧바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120년 동안의 유예기간을 주신 것입니다. 노아는 그리고 그 120년 동안 열심히 방주를 만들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앞에서 말했던 거 기억하시죠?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뭘로 어떤 것으로 보답할 수 있다고요? 순종이요. 노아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120년 동안 심판이 유예되는 기간 동안에 방주를 열심히 만들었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시면 우리는 팔짱 끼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구경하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통하여서 너와 네 가족을 구원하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 하나님 120년 동안요? 너무 길어요. 힘들어요. 못해요. 해도 짱짱하고 아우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한다면은 하나님 허락하신 은혜의 메시지는요, 그냥 무용지물 돼버리는 것이죠. 근데 감사하게도 노아는요, 하나님 허락하신 은혜의 메시지를 흘려보내지 않고 자신이 한번 해보겠다고 말하면서 순종을 해나갑니다. 그리고 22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120년 동안 게으르지 않게 부지런한 모습으로 말씀을 다 준행하였다고 말하고 있죠. 굉장한 모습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꼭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노아만 이 은혜 받은 사람이었을까요? 노아만 구원의 메시지를 들은 영혼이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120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이 심판을 유예하시는 동안 노아의 방주 만드는 모습을 보았고 톱 켜는 소리를 들었고 망치소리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해요? 노아의 방주 만드는 모습, 노아가 망치자는 소리, 톱을 켜는 소리가 구원의 메시지였으며 전도의 외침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순종의 모습을 통하여서 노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나누고 선포했던 것이에요. 순종이 그런 것이에요. 나만 말씀을 지켜야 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드러내는 귀한 전달자가 된다는 것이죠. 노아는 120년 동안 방주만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한 전도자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메시지를 듣지 않고 메시지를 흘려보냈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향하여서 팔짱 끼고 방관자로 허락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신 분이시고 그 은혜를 우리에게 반응하기를 원하고 있는 분이십니다. 그 반응은 어떻게 해요? 순종의 모습으로요. 단순히 순종은 내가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을 넘어서 순종을 통하여서 주의 마음과 뜻을 드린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오늘 하루, 허락하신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허락된 시간을 통하여서 말씀을 순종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포해서 아름다운 열매가 많길 소망합니다. 당장 열매가 들어가지 않을지라도 열매가 맺을 때까지 말씀을 놓지 않고 주님을 향한 사랑을 뜨겁게 달궈놓고 있으며 언제 어디서나 말씀을 표현하면서 살겠다는 마음을 갖고 우리 시간들을 지켜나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볼 것도 많고 들을 것도 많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드리며 내 영혼을 무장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순종으로 주의 마음을 드러내고 순종으로 주의 뜻을 드러내어서 나만 은혜 받지 않고 모든 영혼이 함께 은혜가 되도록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어떤 사람과 어떠한 삶이 어떠한 모습이 드러날지는 아무도 모르나 성령 하나님께서 매 시간 분분 초초를 지켜서 역사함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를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